자, 보실까요? 물에 담궈 넣었던 시래기를 건져서 어, 삶았습니다. 처음서부터 소금을 넣고 삶으면은 이렇게 한 두 시간 정도 삶았어요. 제가 큰 양은 솥에다가. 그랬더니 이렇게 됐답니다. 요거를 이제 시래기나물 무칠 겁니다. 자, 보실까요? 시래기나물 무침은 제가 직접 담근 간장으로, 이게 씨간장으로 오랫동안 해온 간장 넣고, 그 다음에 마늘은 제가 다 듬뿍 넣습니다. 마늘 넣고 갖은 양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 됩니다. 제가 물을 자작자작 붓게 하고요.